샬롬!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은 함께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라는 제목의 찬양을 함께 할 건데요. 이 찬양의 제목처럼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며 또 찬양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찬양의 고백과 믿음의 고백을 받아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우리 함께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으로 찬양하며 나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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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샬롬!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시간은 함께 알리오 올리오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왜 갑자기 전도사님이 예배하다가 알리오 올리오를 만드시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조금 있다가 설교 시간 때 이제 관련이 있는 거니까 잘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또 배고프시죠? 아침에 일어나서 네, 배고프실 텐데 한번 주일날 이 알리오 올리오를 만들어 보는 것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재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스파게티 면을 한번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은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아시고 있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한 100원에서 500원, 100원이 이 알리오 올리오는 만드는 동안 중요한 게 여유를 가지고, 왜냐면 이 면이 삶아지기 위해서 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조금 여유를 가지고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다 됐으면은 여기다 이제 예쁜 접시를 꺼내줍니다. 예쁜 접시를 꺼내주고 알리오 올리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한번 맛있어 보이시나요? 아, 네, 좋아요, 좋아요. 네, 한번 찍어주시죠. 자, 여러분 제가 이제 만들었으니까 한번 맛을 봐야겠죠. 시각적으로 봤을 때는 뭐 제가 평가하기는 좀 부끄럽지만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냄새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음식의 가장 중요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원래 또 이 스파게티는 또 이렇게 포크로 이렇게 탁 떠서 먹어줘야 되죠. 자, 제가 한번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거지만 아주 냉정하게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원래 음식은 <laughs> 한 번 맛봐서 잘 모릅니다. 제가 한 번 더 맛을 보도록 할게요. 뭔가 비는 맛이 나는데요.
혹시 소금 빠뜨리신 거 아니에요?
아, 여러분 제가 음식 이 알리올리를 만드는데 소금을 빠뜨렸어요. 아, 근데 소금이 빠지니까 아무 맛이 안 나요. 분명히 다른 재료들도 엄청나게 마늘도 많고, 마늘도 많이 넣고, 페페론치노도 넣고, 올리브유도 기름도 넣고, 재료를 그래도 나름대로 넣긴 넣었는데 소금 하나 빠지니까 이렇게 아무 맛이 안 나게 되네요. 네, 여러분 말이 나온 김에 이 시간 같이 한번 소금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길 원합니다. 네, 지금 이 장소에서 이렇게 나누긴 그렇고요. 장소를 조금 옮겨서 한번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네, 그럼 장소를 이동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알리오올리에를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음식을 열심히 만들어서 한번 맛을 보았는데요. 네, 안타깝게도 아무런 맛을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죠? 네, 바로 소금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나름 요리를 잘 열심히 만들었다고 생각했는데 한 가지 재료가 빠지니까 아무런 맛이 없었던 겁니다. 그만큼 음식을 만드는 것에 있어서 이 소금의 역할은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아마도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또 요리를 몇 번 만들어 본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 소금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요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특히나 맛을 내는 데 있어서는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소금은 뿐만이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더욱더 또 다양하게 이렇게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해 나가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소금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이 바로 그것인데요. 마태복음 5장 13절의 말씀을 함께 우리 성경을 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성경의 본문 말씀은 바로 마태복음 5장 13절의 말씀, 단 한 절의 말씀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눈 설교의 제목은 바로 솔트, 소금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제 감당해야 할 사명 중에 하나는 바로 소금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소금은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흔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귀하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새 생명을 얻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소금과 같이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말씀을 알기 위해서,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소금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무슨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소금의 본질과 그 하는 일, 그리고 소금이 자기의 역할을 감당하는 과정은 무엇인지 세 가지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소금은 순결합니다. 우리 음식을 만들 때 소금을 넣죠. 네, 이렇게 쫙 음식을 만들 때 소금을 뿌려서 넣습니다.
자, 드디어 드디어.
그런데 이때 소금을 다른 음식물들처럼 더럽다고 해서 막 씻거나 아니면 다듬는 경우가 있을까요? 없죠. 하얀 알갱이 그대로 사용합니다. 소금은 부패한다거나 또 상하지도 않습니다. 이건 우리 상식이죠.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텐데 언제까지나 오래 두어도 변함없이 그 모습 그대로를 유지하는 게 바로 소금입니다. 바로 소금의 이러한 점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과 같다는 것이죠. 세상에 속해 살지만은 그리스도의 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부패하거나 불결해지지 않습니다. 순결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순결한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 말과 행동에 있어서 우리가 불순한 요소가 섞인다면 그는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마음속으로 온갖 악한 생각들을 하면서 겉으로 우리가 순결한 척하고 있는 것 또한 우리가 소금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를 다듬거나 씻지 않아도 언제 어디서나 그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는 모든 면에 있어서 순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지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처음 우리를 지으실 때 어떻게 지으셨죠? 네, 하나님의 형상과 같이 하나님의 모양대로 우리가 지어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악할까요? 하나님께서 불결하실까요? 아니죠. 하나님께서 언제나 순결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온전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형상과 그의 모양대로 지어졌기 때문에 우리의 원래 모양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온전한 모습으로 지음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의 원래 모양을 유지하는 순결한 그 모습과 온전한 마음을 잘 우리가 유지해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이 오래되었건 오래되지 않았던 간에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그 믿는 그 믿음의 그 시작을 날마다 잘 간직하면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소금은 선한 역할을 감당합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들 대부분은 시간이 지나거나 또 기온의 변화에 따라서 부패하거나 썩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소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부패하거나 또 썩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금은 음식들 가운데 부패하거나 썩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기도 합니다. 우리 수산시장 혹시 가보셨나요? 네, 수산시장 가보면은 거기에 많은 이제 물고기들이 있잖아요. 거기 보면 대부분 또 뭐가 쳐져 있을까요? 네, 맞아요. 소금이 쳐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음식을 준비할 때나 음식을 만들 때에도 소금을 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잠시 잠시 동안 음식들이 부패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소금을 치기도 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주위에 있는 사람들 중에 또 우리의 이웃들 가운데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있을 건데 그 이웃들 중에 보면은 힘들어하고 또 아파하고 또 영적 싸움에서 져서 또 패배감으로 인해서 좌절하고 있는 사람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또 그 과정 중에 있는 사람들을 볼 때가 있는데요. 그 사람들 곁에 함께 있음을 통해서 그것을 방지해주는 역할 중에 하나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오늘 소금의 역할과 같이 마치 음식이 부패하거나 또 상하지 않게 이렇게 소금을 치는 것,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와 같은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소금은 음식의 맛을 낼 때도 사용이 되어집니다. 소금이 적절하게 들어있지 않은 음식은 맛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대부분 아무런 맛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아마 요리해봤던 친구들은 다들 느낄 거예요. 또 보고 계시는 우리 선생님들이나 또 우리 친구들, 요리 좀 해본 친구들은 이 소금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 것처럼 이 소금이 음식의 맛을 내는데 큰 역할을 하는 것처럼 우리들도 세상 속에서 이 소금과 같이 맛을 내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소금은 옛날부터 나쁜 균을 없애고 또 이제 염증을 방지하는 약품으로도 쓰여졌었습니다. 또한 사람들의 몸속에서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중요한 성분이기도 합니다. 소금이 부족하면 또 심한 탈진 증세를 느끼기도 해요. 탈수 증세를 느끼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막 같은 황량한 땅에서 소금은 비료의 역할을 감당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이러한 선한 역할을 감당한 많은 역할들을 감당하는 이 소금은 구약시대 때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사의 제물 가운데 하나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소금이 다양한 역할을 감당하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러한 소금과 같이 다양한 선한 역할을 감당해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소금이 마치 우리의 생활과 삶 속에 꼭 필요한 것처럼 우리를 또한 그러한 역할을 감당해 나가야 된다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소금은 녹습니다. 소금이 자기의 역할을 다하려면 녹아야 합니다. 녹아 형체도 없이 사라짐으로써 소금으로서 제 역할을 비로소 감당해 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들의 삶이 바로 녹는 소금과 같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너무 살아있어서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은 본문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인의 맛을 잃어버려 아무 쓸데없어 버려진 소금과 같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자기 희생 그리고 자기 부정을 주저하지 맙시다. 그리스도께 참된 제자로 우리가 인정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기 희생을 우리가 거쳐야 합니다. 만일 자기 자신이 살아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이 녹아들지 못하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제 역할을 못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하는 공동체의 시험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고백했던 것과 같이 날마다 자기를 희생하고 또 자기를 부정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본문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라는 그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늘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소금의 참된 모습이 순결하며 또 부패를 방지하며 또 스스로 녹는 모습임을 생각할 때 우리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떠한 것을 요구하는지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세상에 소금이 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아무 맛도 내지 못하는 소금이 되어 밖에 버려질 일만 남겨놓고 있습니까? 깊이 생각하고 정말 우리가 세상에 소금이 되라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소금의 역할을 잘 기억해 우리의 삶과 같이 우리의 삶이 소금과 같이 그와 같은 역할들을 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밟혀서 버려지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너희가 세상의 소금같이 살아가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그 뜻과 같이 우리가 그 역할, 우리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참된 역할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세상 가운데 소금처럼 살아갈 수 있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던 것처럼 소금이 순결하며 또 선한 역할을 하며 또 스스로 녹는 것과 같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은 역할들을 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이들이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힘들어하고 있는, 아파하고 있는 사람들 곁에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또 평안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루속히 우리 중고등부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함께 한자리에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또 희망합니다. 주님께서 그날을 속히 이루어 주시옵시고 또 이 힘든 시련과 또 아픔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붙들 수 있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 함께 우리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오늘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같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들의 중심을 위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매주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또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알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이 땅에 위로가 필요한 이들이 피난처 되시고 피할 바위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세상의 유혹과 핍박이 몰려올 때 구원의 반석 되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여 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저희가 함께 못 본 지도 벌써 4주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빨리 여러분들과 함께 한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를 지금 보면서 이렇게 예배를 시청하고 있겠지만은 저는 이 카메라를 보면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외로워요. 빨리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면서 그렇게 함께 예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광고를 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광고입니다.
예배 안내인데요. 예배는 오전 10시에 우리가 함께 영상으로 드려지게 되겠습니다. 같이 마음을 또 준비하고 또 기도함으로 준비하고 또 복장이나 그리고 주위의 환경을 예배 드릴 수 있는 환경으로 그렇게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0시 예배를 못 드린 친구들은 언제든지 괜찮으니까 예배를 꼭 드렸으면 좋겠고요. 시간이 늦었다고 해서 나는 이번 주는 예배 못 드리겠네 라고 넘기지 말고 꼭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인증샷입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요. 지금 잘해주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셀카로 자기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습을 찍든지 아니면은 화면에다가 이렇게 손하트 혹은 이제 문자로 예배를 잘 드렸습니다 라고 그렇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예배를 드렸다고 보내주는 게 전도사님한테 또 선생님들한테 많은 힘이 되고 큰 응원이 되니까 여러분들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예배 잘 드렸습니다, 오늘 드렸습니다 이런 문자라도 꼭 보내주시면, 이왕이면은 사진이 더 좋긴 좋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부담 가지지 마시고 편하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세 번째로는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이들 위해 함께 기도하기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환자들도 많이 힘들지만은 또 더 이제 많은 이들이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그 분들을 위해서 함께, 이 나라를 위해서 함께 계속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우리 사순절 묵상입니다. 여러분들 사순절 잘 알고 계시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또 이제 그 고난과 고통을 받으신 주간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헌금 안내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제대로 헌금을 안내를 못 해드렸는데요. 아마 여러분들도 궁금했을 거예요. 헌금을 어떻게 내지? 매주 이렇게 예배 드릴 때 헌금을 냈었는데 이 헌금 어떻게 하지? 라고 하면서 고민하고 또 생각했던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헌금은 우리 교회 계좌로 함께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광고 뒤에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어떻게 보내야 되고 어디로 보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 글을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거를 보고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주정 헌금, 또 감사 헌금, 혹은 11조 헌금을 구분해서 그렇게 계좌에다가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글로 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그거를 보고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광고는 이 5가지로 하고요. 여러분들 하루 속히 우리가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 늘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샬롬하고 우리 인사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샬롬.